아니, 다 떠나서 이렇게 싸게 팔면 마이너스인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맞습니다. 우선 먹고 싶게 만들어야죠. 하지만 먹었는데 맛이 없다? 그럼 다음부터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제품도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스피커, 무조건 소리는 좋아야 합니다. 하지만 외관도 무시 못하죠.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아스텔앤컨 ACRO BE 백 제품은 우선 디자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사실 아컨이 이렇게 앞에 비대칭으로 만들어진 뎁이 굉장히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런 스피커에도 그 디자인을 접목을 했어요. 좀 더 외관을 보면, 자, 우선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보시면은 이 앞쪽에 이 비대칭, 요게 정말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단을 보면은 이렇게 가죽, 그리고 여기 아스텔앤컨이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이 버튼으로 이렇게 누르거나 돌려서 조절을 할 수 있는 휠이 있고요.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색깔에 따라서 좀 상황을 보여줍니다. 블루투스일 때는 블루, 라디오일 때는 레드, 그 다음에 외부 aux일 때는 그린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한 이 위쪽에 보면은 터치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뭐 preset, treble, 그 다음에 베이스를 조절을 할 수 있고, 여기 플레이나 전, 다음 곡을 눌러서 터치로 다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디자인뿐만 아니라 편의성도 너무 좋습니다. 후면을 보면 파워 부분은 이렇게 전원을 꽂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aux, 그리고 여긴 안테나, 라디오 들을 때 필요한 이 안테나까지 되어 있습니다. 뭐 간단해요. 이 구멍은 아마 손잡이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 사실 가장 마음에 듭니다. 가장 중요한 소리 이야기입니다. 정확한 소리를 전달하는 건 음의 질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고음이 좋고 뭐 저음이 어떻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음의 색깔을 이야기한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은 좀 초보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세한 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이런 음향 전문 <laughs> 채널에서 보세요. 기본적으로 깔끔한 음질과 내가 원하는 음색을 만들어준다면 내 입장에서는 정말 최고의 스피커인 겁니다. 물론 이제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도 해결을 해야 되지만요. 하나하나 볼게요. 음질부터. 먼저 요 ACRO BE 백은 삼십이 비트의 하이파이 덱을 안에 탑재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정확한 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 소리 전달을 하는데, 그게 삼십이 비트의 전용 하이파이 덱을 사용하면서 별도의 회로를 구성을 해서 결국은 소리를 깔끔하게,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은 음, 소리를 받아가지고 스피커로 내는 그 중간에 뭔가 하나 장비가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깔끔하게 뭐 좀 필터도 하고 증폭도 하고, 그래서 좀 더 깨끗한 소리를 내준다는 거예요. 아마도 아컨이 이런 휴대용 덱을 이미 잘 만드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라서 이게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엘덱도 지원을 해요. 앞서 이야기한 거는 이 스피커의 성능이고, 지금은 이제 휴대폰에서 보통 음악을 듣잖아요. 휴대폰에서 이 스피커까지 보내는 그 음질의 종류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많은 정보를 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들어오는 음의 정보가 많고 또 여기에서는 또 하나의 하이파이 덱을 통해서 좀 더 잘 표현을 하니 다른 스피커에 비해서 음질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다음은 음색 이야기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고음이 깔끔하고 저음이 뭐 단단하고 이런 표현을 얼마나 잘 하느냐, 또 그 질감을 얼마나 잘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음색이 달라지는데요. 우선 얘는 사 인치의 우퍼를 사용합니다. 우퍼는 저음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얘는 가벼운 케블라 소재를 사용해서 반응 속도를 올리고 그 다음에 저음도 좀 단단하게 만들어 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튼튼하게 저음을 고정하고 그 위에 고음을 위해서 두 개의 실크돔 트위터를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음은 아래쪽 서브우퍼에서 고음은 두 개의 트위터에서 소리를 내주기 때문에 이로써 스테레오를 구현할 수 있고 공간감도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체 이큐가 있어서 베이스나 treble을 영에서 오까지, 그러니까 총 여섯 단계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저음을 좋아한다 그러면 저음을 좀 올리면 되고, 아니면 고음의 깔끔함을 추구한다 그러면은 뭐 고음을 올리면 돼요. 이런 이큐들은 뭐 핸드폰에서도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이런 리시버, 그러니까 스피커에서 조절을 해야 소리가 더 깨끗하게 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뭐 청음도 해볼 겸 한번 제가 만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오십오 와트입니다. 가끔 가다가 이렇게 좀 저렴한 십만 원 미만의 제품들 중에서 뭐 오십 와트, 백 와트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이거를 흔히 저희들은 이제 뻥 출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큰 출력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피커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소리를 키웠을 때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가 찢어져도 그냥 볼륨만 키운다는 거죠. 쉽게 이해하면 음, 자동차 중에서 이렇게 경차들 있죠. 모닝 같은 경차도 시속 백 킬로미터 갑니다. 그리고 비싼 페라리 같은 경우에도 시속 백 킬로미터 당연히 가죠. 그런데 그 백 킬로미터에서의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느낌 당연히 다르겠죠. 뭐 좀 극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참고로 오십오 와트 정도면은 뭐 한 삼십 평대 집 거실에서 한 절반만 틀어도 소리가 충분한, 어, 볼륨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가격이죠. 찾아보니까 현재 삼십구만 구천 원에 최저가로 되어 있고, 원래 가격은 제 기억에 사십만 원대 후반으로 알고 있었어요. 출시한 지 좀 됐기 때문에 한 십만 원 정도 떨어진 건데요. 솔직히 이 정도 급의 다른, 어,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오륙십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가조차 좀 싸게 출시를 한 거죠. 메이커의 신뢰성, 뭐 디자인, 성능 이런 것들을 다 감안했을 때. 하지만 이번에 쿠팡 골드박스에서 시월 이십사일 단 하루만 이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가격이에요. 막말로 사서 쓰다가 중고로 팔아도 뭐 거의 <laughs> 받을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또 이건 off the record지만 수입사에서는 팔 때마다 손해라고 해요. 그래도 좀 알리기 위해서 마케팅 비용 쓴다 생각하고 판다고 하더라고요. 너무나 예쁘고 소리 빵빵하고 음질 너무 좋고 음색도 제 취향인 이 ACRO BE 백 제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무거워. 혹시 이 제품 살까 말까 혹은 이 정도 급의 스피커를 찾는 분들은 이번 쿠팡 골드박스에 사세요. 좋아요.